어제 내란재판부 설치 관련한 입법이 법사위를 통과했거든요. 여기서도 내란재판부 왜 반대하냐고 법원행정처장을 향해서 다그치는 장면이 있었는데,
법원행정처장님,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예. 12.3 1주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내란이 터진 지 1년인데 우리 법원은 지난 1년 동안 무슨 노력을 했어요? 내란을 극복하기 위해서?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기 전에는 법원은 먼저 나서서 합헌입니다, 합법입니다라는 언론 보도를 흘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국민으로부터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질문 드리는 것인데, 자, 아까 심판이 선수로 뛰는 문제가 있다라고 하시는데 이명박 특검 같은 경우에 대법원장이 특검 추천했잖아요. 그거야말로 심판이 진짜 선수로 추천한 건데 왜 그때는 문제제기 안 했습니까? 그리고 법원행정처장님 여기저기 추천위원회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추천위원회로 들어간 그 모든 곳은 다 심판이 선수로 뛰거나 하는 것들입니까? 그리고 대법관 추천위원회를 보면 법원의 내부 구성원은 3명이고 나머지 7명이 외부위원들입니다. 이 외부위원들이 대법관 후보자를 추천하죠.
예.
판사 자체를 추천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법에는 판사를 추천합니까? 아니에요. 추천위원회를 구성하는 그 위원을 추천하는 것이지 판사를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자꾸 이걸 마치 외부에서 판사 다 추천하고 법무부에서 판사 추천하고 헌재에서 판사 추천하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잘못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조희대 사법부는 내란재판부 한다니까 외부에서 판사를 지정하면 안 된다는 논리로 맞서고 있는데, 대법관이 이미 외부 인원들이 추천합니다. 그 논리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판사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 추천위원을 추천하는 거라고 한참 설명하는 건데. 자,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일주기 기자회견에 기자들이 이거 심판 언제 끝나냐 그렇게 물으니까 이건 과거사 청산이 아니다. 현재도 내란은 현재 진행 중이니까 진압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취지로 답을 하거든요. 이것도 직접 들어봅시다.
심판의 마무리 시점은 언제 정도로 목표하고 계신지.
이 내란에 대한 단죄와 과거 청산은 좀 차원이 다르죠. 과거는 이미 끝난 일 헤집어서 아주 나쁘게 얘기하면 파묘 비슷한 느낌을 줄 수도 있는데 이 내란 사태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진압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미 지난 일을 파헤치는 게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사안을 진압 중이다. 언제 끝나느냐? 끝날 때까지 끝내야죠.
시한을 정해놓고 끝내겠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자는 언제 끝납니까? 물어보니까 끝이 날 때까지 해야지 끝이 나는 거죠. 그런 말을 하신 거고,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서 대충 끝낼 사람이 아니라고. 자, 종합특검이라고 부르든 뭐라고 부르든 두 번째가 시작될 겁니다. 김건희 씨 결심 공판에서 특검이 15년 구형했네요.
그렇습니다. 자본시장법 위반과 특가법상 알선수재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11년과 벌금 20억, 추징금 8억 1,144만 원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4년과 추징금 1억 3,720만 원을 각각 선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특검이 김건희 씨가 국가 시스템을 붕괴시켰다고 했죠.
네.
종교단체와 결탁해 헌법상 정교분리 원칙을 무너뜨렸으며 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 공정성 대의제 민주주의라는 국가 통치시설을 붕괴시켰다고 특검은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최고 형량도 부족하다.
네, 그렇습니다. 현재 양형 기준 각 최고형이 선택되어도 오히려 부족함이 크다고 판단된다고 말했습니다.
언제 그래서 선고합니까?
내년 1월 28일입니다.
이 재판이 이게 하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고 시작에 불과해요. 메인은 나오지도 않았다. 내란과 김건희 수사는 이대로 절대 안 끝납니다. 예. 특히 내란과 김건희의 연결, 김건희의 내란 관여 이 대목을 수사하지 않고는 내란의 속살은 우리는 전혀 보지 못한 채 끝나는 거로 제가 100만 번도 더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저께 중앙일보가 아주 중요한 보도를 하나 했어요. 중앙일보는 보수 매체다 보니까 보수 진영에 깊숙이 들어가 취재할 수 있단 말이죠. 우리한테는 털어놓지 않는 사람들도 중앙일보에는 털어놓게 되는데, 근데 이제 아주 중요한 대목도 몇 가지가 그저께 중앙일보 기사에 나왔는데, 계엄 선포 10분 후에 모두들 이게 무슨 일인가 할 때 김건희 라인이 했다는 이야기를 중앙일보가 보도를 했거든요. 계엄은 성공했다고 이미 말합니다.
네.
아직 국회로, 저 때는 10시 40분이니까 국회를 경찰 에워싸지도 않았고 계엄군 헬기로 도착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체포조 얘기도 나오지도 않았어요.
네.
근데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지금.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다. 아마 김건희 라인 쪽에서 혹여 계엄 잘못했다고 누가 말할까 봐 친한 누군가한테 지금 조언을 해준 것 같아요. 계엄 터지자마자 이재명 끝나고 한동훈 끝났어. 체포되고 할 걸 다 알았다는 거예요. 김건희 라인은 이미 알았다는 겁니다.
네.
김건희 라인도 아는 걸 김건희가 몰라요? 그리고 용산 참모들 그런 대목도 있어요. 권력 내부 상황을 아는 사람들 다들 김건희 때문에 계엄했다고 생각했다. 이게 윤석열 참모들이 했다는 얘기예요. 이거 김건희 때문에 한 거죠. 이게 실제 내막이었던 거고 그들끼리 믿는. 그리고 혹자는 성형외과에 그날 김건희가 다녀왔는데 계엄을 몰라서 다녀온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말도 안 된다.
네.
저도 여기서 몇 번이나 얘기했지만 윤석열은 엄청나게 말이 많고 입이 가볍다. 김건희 모르게 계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니라고 하잖아요. 참모가.
네.
매일 보는 사람들이. 그리고 제가 계엄 날짜 그 무속인이 했을 거라고 100만 번도 더 얘기했는데 똑같은 얘기합니다.
네.
당시 윤석열이 계엄 날짜를 못 바꾼다. 무조건 화요일에 하는 거다. 토달지 마라 라고 했다는 건데 내부적으로는. 비과학적 요소 개입 말고 이게 뭐예요? 무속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제가 다 했던 얘기예요.
그냥 짐작으로 했던 얘기가 아니라 저도 들은 이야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제보받은 것들이. 김건희의 계엄 관여를 밝혀야 거기서 체포 명단은 누가 작성했는지가 나오고 체포한 이후 어떻게 하려고 했는지도 나오고 그리고 그 이후 정치 체계를 어떻게 가져가려고 했는지 그래서 김건희가 어떻게 통일 대통령이 되려고 했는지 계엄의 진짜 목적과 속설이 나오는 겁니다. 그건 2기에서 밝혀낼 겁니다. 언제까지? 밝혀낼 때까지 할 거거든요. 자, 이거 어떻게 그냥 끝납니까? 어제 일주기 때 국회에 모였던 사람들 혹시 우리 영상 있나요? 잠깐 봅시다. 저게 1년 전이 아니라 어제예요.
네.
저 에너지를 보세요. 어떻게 이대로 끝냅니까? 말도 안 되지. 자, 계엄을 겪었을 때는 정치 저관여층이었잖아요. 매일 시사뉴스 안 읽었죠.
네. 몰랐죠, 아예.
<laughs> 근데 <laughs> 지난 이제 6개월째가 됐네.
뉴스를 안 봤죠.
6개월은 정치 최고 관여층처럼 매일매일 뉴스를 봤을 거 아니에요.
네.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시사를 하드코어하게 매일매일 6개월 보고 나서 1년 전을 되돌아보니까 1년 전 12월 3일이 다시 보이죠.
네. 진짜 아는 만큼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보여요?
알고 보니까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는 만큼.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정말.
좋은 답변이었어요. 자, 우리끼리 박수.
<laughs>
<laughs> 좋은 답변이었어요. 그래요. 맞아.
네.
아는 만큼 보이는 겁니다. 주변에 그 인척들이 대구 사시니까 뉴스공장 안 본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예.
네.
좀 많이 좀 보라고 전파 좀 해주세요.
네. <laughs>
6개월 지났는데 부모님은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네. 매일 보시죠.
이제 예, 부모님만 보지 마시고 예, 주변에도 널리 알려달라고.
네. 네. <laughs> 네.